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건반장입니다. 이거 자꾸 <laughs> 마지막 영상 찍으려고 하다가 또 전 영상도 찍고 계속 그러네요. 지금은 차가 막혀서 찍는 거예요. 차가 막혀서 어, 여러분들과 이렇게 또 수다를 떨고 제 경험을 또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그리고 제가 좋아요 구독을 좀 잘 안 하는데 알아서 또 제 영상 보고 좀 눌러주세요. 제가 그런 것까지 이렇게 잘 생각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스타일이 별로 아니라 가지고, 다른 분들은 아예 뭐 이렇게 유, 유튜버들 보면은 어떤 분들은 아예 띄우기 전에 뭐 좋아요와 <laughs> 구독 뭐 이거 영상을 별도로 찍고 하는데, 저는 그런 기술은 없습니다. 그냥 말로 드리는 거고, 뭐 좋으면 눌러주시고 싫으면 안 눌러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음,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릴 거, 요번 시간은 이제 변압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저는 이제 제조사에서 변압기 설계팀에 실제 있었어요. 그래서 변압기는 그래도 제조사에 있는 막 그 십 년, 이십 년 하신 분들보다는 내가 많이 알지 못하지만은, 그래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보다는 좀 많이 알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좀 변압기에 대한, 어, 정보를 좀 드리고자 영상을 찍습니다. <clears throat> 어, 변압기, 우리 전기 기자재 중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이 있다면 저기 딱 두 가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차단기와 변압기. 사실 포션도 크고 금, 이제 전기 이제 금액 중에서, 기자재 금액 중에서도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죠. 어, 변압기는 이제 우리가 이제 분류를 하면 뭐 여러 가지 분류를 하지만요. 일단은 그 뭐야, 우리가 이제 절연 방식에 따라서 유입 변압기와 그다음에 건식 변압기, 그 다음에 몰드 변압기, 그 다음에 뭐 좀 고효율 변압기 중에 이제 몰드 변압기도 고효율 변압기가 나오는데, 이제 고효율 변압기라고 우리가 통칭하는 이제 amorphous 변압기. Amorphous 변압기는 제가 알기로 저기 국내에서는 한 군데밖에 못 만드는 거로 그 알아요. 그게 어디냐면은 저기 모룡 산업인데요. 제가 말씀드리진 않게, 않을게요. 요 정도가 대부분 이제 변압기로 쓰이고, 이제 용도에 따라서는 또 다양하게 쓰입니다. 보통 배정형 변압기는 이제 몰드 변압기를 이제 주로 많이 쓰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고압 변압기, 대용량 변압기로 가게 되면은 무조건 유입 변압기입니다. 현재까지는 초고압 변압기 일오사 이상 가는 변압기들은요, 다 저기 유입 변압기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뭐 플랜트 여러 경험을 통해서 봤을 적에는 다른 변압기는 없었어요. 일오사 이상, 뭐 이삼십 케이브이, 유로, 이제 그 중동 지역 같은 경우에 이삼십 케이브이 많이 쓰는데, 이삼십 케이브이, 뭐 우리 국내 같은 경우 삼사오, 그 다음에 칠육오 다 유입 변압기입니다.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는 이제 호불호가 갈려요. 호불호가 갈린다는 건 뭐냐면 유입 변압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amorphous 변압기도 있고 뭐 이래요. Amorphous 변압기도 결론은 그 철, 철심이 다른 거지 유입으로 만들어요.
그 다음에 몰드 변압기는 이제 배전급, 어, 배전급인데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까지는 만들고 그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 이하로만 만들 겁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아, 만들, 만들어요. 그 건식 변압기는 이제 조그만한 거, 이제 우리 뭐 인버터나 태양광 인버터나 이렇게 들어갈 적에는 이제 조그만 용량을 할 적에 이제 쓰죠. 그리고 이제 변압기가 이제 종류는 그렇고 용도는 우리가 보통 뭐, 뭐 전력용 변압기, 그 다음에 발전소용 보-, 변압기, 노용 변압기, 그 다음에 스코트 변압기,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막, 막 나눠놔요. 근데 그 어차피 변압기라는 게 수전을 받아서 밑에 뿌려주는, 뿌려줄 적에 변압기를 강압을 하든 승압을 하든 지간에 일단 그 변압을 변성할 적에 쓰는 거잖아요, 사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그렇게 분류를 했다, 요-, 용도에 따라서 분류를 했다고 하지만 실제 뭐 다 변압기가 뭐 수전 받아서 쓰는 수, 수변전 설비에 들어가는 거고, 용도에 뭐 강압용 변압기 거죠. 이제 단, 이제 강압용 변압기가 아닌 게 있어요. 그게 이제 발전소용 변압기죠. 발전소용 변압기는 이제 승압용 변압기죠. 영어로 우리가 보통 step-up transformer라고 하죠. 승압용 변압기. 그 다음에 강압용 변압기는 스텝 다운 변압기라고 하는데, 그 스텝 다운 변압기라고 하는데 보통 우리가 일오사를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나 일오사를 육 점 육이나 아니면 일오사를 받아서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 변환한 뒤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를 다시 이제 이 차 변전소로 보내서 이 차 변전소에서 이십이 점 구를 육 점 육이나 아니 사백팔십으로 해서 다 이제 부하로 보-, 보-, 보내게 구성할 수도 있어요. 이 단계 다운을 시키냐 일 단계 다운을 시키냐에 따라서 이제 좀 달라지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릴 거는 이제 크게 이제 두 개를 말씀, 그 세 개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 이제 그 전력용 변압기, 그러니까 우리가 수전용 변압기, 그다음 발전소용 변압기, 스콧 티알, 그러니까 철도용 변압기, 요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지금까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가 보기에 이 큰 틀에서는 이 세 가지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 이제 전기 설비 입장에서 봤을 적에는 이제 step-up, 이제 승압용 변압기 같은 경우는 발전소에 씁니다. 그래서 보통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은 그 뭐 십삼 점 팔이나 십육이나 이십 케이브이를 generator에서 받아서 삼사오나 아니면은 뭐 이삼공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step-up을 시켜주는 변압기를 말합니다. 보통 발전소에 발전기와 같이 연결, 아이피비를 통해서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요. 어, 아주 용량이 크겠죠. 발전소, 발전소에 설치하는 변압기다 보니까. 뭐 국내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최신 모델로 쓰는 게 삼백삼십 엠브이짜리가 이제 그 나와서 설치가 돼요. 그게 이제 한 대만 있는 게 아니라 보통 two to one, 그러니까 two to one이라는 게 지티 두 대, 에이치알에스 두 대, 에스티 한 대로 이루어진 걸 two to one이라고 하는데, two to one에는 보통 삼백삼십 브이 변, 이제 승압용 변압기가 세 대가 있겠죠. 그러면 얼마가 되겠어요? 구백구십 엠브이가 되죠. 그게 이제 두 기가 있으면은 이천 메가를 송전할 수, 이제 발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변압기에서 이제 강압용 변압기, 수전용 변압기를 보면은, 이제 수전용 변압기 같은 경우는 우리 수-, 일반 수용가에서 이제 공장, 공장에 있는 공장이나 이제 공장 같은 데서 이제 일오사 수전을 받을 적에 쓰는 변압기들을 말하는 거죠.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로 물론 받는 것도 있, 있고요. 뭐, 그 한전 라인에서 이제 삼사오로 일오사로 받는 변전소에서도 당연히 일오사 변압기, 일오사 이제 그 수전용 변압기를 쓰겠죠. 그리고 수전용 변압기는 별도로 뭐, 뭐 얘기 안 해도 워낙 이제 변전실 같은 데서 많이 쓰기 때문에 뭐 별도로 설명 안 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모르실 교과서에서 나오는 스콧 결선, 스콧 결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기사 자격증 공부해도 전기 응용인가에 나옵니다. 스콧 결선. 스콧 결선은 뭐예요? 쉽게 말하면 단상 변압기 두 대로 이제 그 삼상을 만들어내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스콧 변압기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의 변압기가 있고, 두 개의 이제 단상 변압기를 가지고 T자, M자 포인트를 만들어서 이제 삼상을 만들어내요. 그리고 이 스콧 변압기는 어디에 많이 쓰냐면요, 어, 철도용, 철도용에 많이 씁니다. 철도용. 그래서 일오사를 육십육 케이브이로 이제 변전소에 받아서 흡상 변압기 쪽으로 다 보내줘요. 그래서 이제 경부선 같은, 우리 이제 고속철, 고속철도의 경부선 같은 경우는 그 스코티알이 있죠. 그 중간 스코티알이 있어서 우리 그 트롤리바로 이제 그 급전 라인이 있잖아요. 철도에. 그 급전 라인으로 전원을 보내주는 겁니다. 육십육 케이브이를 바로 보내주는 게 아니라 흡상 변압기를 통해서 전압을 다시 낮춰가지고 보내줍니다. 그래서 스코티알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저도 예전에 변-, 스콧 변압기는 제가 직접 설계해 보진 않고 예전에 이제 같이 일했던 친구가 이제 설계를 했었는데 많이 어렵습니다. 설계하는 게. 이게 포인트 잡는 게 어려-, 어, M, M 포인트 잡는 게 되게 어려워요. 변압기 중간에 탭을 해서 이렇게 빼가지고 결선을 삼상 결선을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어, 변압기는 나중에 또 이렇게 자세하게 이제 설명하는 시간이 있을 거고요. 오늘은 그 제가 이제 변압기가 이런, 이렇게 이런 종류가 있다 정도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이제 뭐 아시는 걸, 아시는 거를 설명드린, 그 말, 그 뭐야, 제가 다시 말씀드린 것도 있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 그렇게 좀 알고, 음, 이해하시면 되고요. 변압기는 제가 이제 좀 그래도 좀 조금 알아요, 더 <laughs> 여러분들보다는. 그러니까는 이게 궁금한 거 있으면은 많이 물어보세요. 변-, 변압기도 이제 뭐 보호 방식이나 이제 기계적인 보호 방식, 전기적인 보호 방식으로 나누고, 변압기도 이제 그 뭐 와이와이 델타 결선도 있고 와이 델타 결선 변압기도 있고 뭐 이렇죠. 보통 우리가 와이와이 결선으로 하고 중간에 보상권선 델타를 넣어놔요. 델타를 그 넣어놓는 이유가 뭐죠? 델타를 넣어놓는 이유는 오픈 델타로 써서 그걸 그, 그 뭐 접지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델타 결선을 내부에 넣어가지고 상고조파를 없애기 위해서 쓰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그거 상, 상권선을 빼가지고 소내용으로 쓰는 데도 있어요. 제가 그렇게 그 설계를 했던 적이 있어요. 상권선 변압기는 설계 특성이 엄청 어려워요. 와이 델타 변압기 같은 경우에 임피던스 맞추는 게 설계적으로 되게 쉬운데, 그 와이와이 델타 같은 경우는 그 일 차와 이 차 임피던스, 일 차와 삼 차, 이 차와 삼 차, 이 세 개를 동시에 맞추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그, 그 벤더랑 상의를 좀 잘 해보셔야 돼요. 저도 이게 와이와이 델타 변압기 한번 해봤, 상권선 변압기 해봤었는데, 어, 진짜 어렵습니다. 실제 이제 와이와이 델타라도 이제 그 뭐야, 그 오엘티씨, 저번에 탭 체인저에 대해서 제가 디이티씨랑 오엘티씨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 탭 체인저가 붙으면은 이제 우리가 탭권선이 또 붙어요. 근데 그거를 탭권선을 가지고서 우리가 와이와이 델타에 탭권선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사권선 변압기라고는 안 합니다. 그냥 상권선 변압기라고 하는 거고, 거기에 오엘티씨면 탭권선이 들어가 있더라. 하지만은 디이티씨 같은 건 탭권선이 아닌 게, 탭권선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변압기에 탭을, 탭, 탭권선을 넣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기계적으로 이제 절체를 하는 거죠. 무부하 상태에서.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델타 결선은 반드시 넣어야 돼요. 델타 결선 안, 안 넣으면은 나중에 그 변압기 입장에서 보면 부하 측에 고조파가 들어갈 수도 있고, 또 그 부하 측에서 발생된 고조파가 전력선을 타고 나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델타 결선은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
만약에 안 넣게 되면은 와이와이 결선으로 했다 그러면은 그 상고조파에 대해서 우리 수용, 수용가든 발전 설비든 선로에 대해서 보정을 좀 해, 그, 그거에 대한 대책을 다시 세우셔, 세우셔야 돼요. 그, 우리 계통 구성은 그렇게 돼 있지는 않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되지만은, 만약에 어떤 이상한 사람이 와이와이 결선으로만 그, 그 만들라고 이권선 변압기를 와이와이 결선으로만 하라고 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절대적으로 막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나. 네, 이상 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